안녕하세요, 하누입니다. 바람 유저분들 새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체력 이십만 이상 alpha male 자객과 검객은 명인들의 엄청난 인기를 얻으면서 글을 올리자마자 곧바로 사냥을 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에 반해 아무리 체력이 높다 한들 검재는 현재 사냥할 명인이 구해지지 않는 상황입니다. 특히 피크타임에는 자리가 없는 이 차 격수는 아예 사냥을 갈 수가 없죠. 사실상 지금 피크타임에 검재와 진검이 사냥 가기 위해서는 사냥터가 필수로 존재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사냥터가 있음에도 두 시간 동안 사람이 안 구해져서 울면서 구걸하니까 겨우겨우 구해진 경우도 있습니다. 아마 검객이든 검재든 명인이 구해지면 명인분들이 높은 확률로 피로도 문제 때문에 혼마술을 사용하지 않으려고 할 것입니다. 물론 사냥할 도사가 구해졌다는 점에서 반가운 일이지만 체력이 낮은 경우 여태까지 해왔던 계산과 달라서 어느 정도는 불편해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죠. 도적과 같은 경우는 체력 구만 오천에서 흉가 한 방이 뜨고, 전사 같은 경우는 체력 십일만 오천에서 한 방이 뜹니다. 도적은 한방 체력 최저치에서 오만 정도만 채워도 되기 때문에 혼마술에 대해 크게 관여받지 않는 게 확실합니다. 하지만 전사의 경우 육만 정도를 회복해야 되기 때문에 한 틱으로 애매한 상황이 발생되기 마련입니다. 검재 같은 경우 이럴 경우 진백고령으로 커버할 수 있지만 예민한 검객 같은 경우 약간 답답함이 느껴지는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실험을 해봤습니다. 검객 같은 경우 국내성에서 윤도와 호박을 전부 먹어가면서 풀루트로 돌았을 때 이런 결과를 나타냅니다. 참고로 고구려 같은 경우 일 굴에서 이 굴 가는 길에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길목에 있는 몬스터를 실제로 잡고 간다면 분당 경험치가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. 한 시간을 했을 때 검객일 경우 오억에서 오 점 오억 정도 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검객일 경우 개인적으로 혼마술이 조금 더 빠를 것 같지만 혼마술을 걸지 않을 경우가 빠른 경우가 있는 것으로 보아 이제는 기계도사가 아닌 이상 혼마술 유무보다는 지형이나 사냥 루트, 젠타임으로 인한 경험치 차이가 훨씬 더 많은 차이를 낼 거라고 판단됩니다. 검재였을 때 풀루트 기준 남쪽에서부터 정말 빠르면 팔 분 삼십 초에서 구 분 정도 걸렸습니다. 한 시간 최대 칠억이었고요. 일반적으로 육억에서 육억 오천, 휴식시간이 많은 경우 오억에서 육억 사이였습니다. 사실상 혼이 기계도사처럼 매우 빠른 게 아닌 이상 혼마술 유무의 차이는 없는 것으로 판단되고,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흉가까지 거리가 짧고 흉가 내 지형이 좋은 곳으로 가는 것이 경험치를 더 많이 먹으니까 가능하면 꼭 좋은 자리 가지셔서 사냥하시길 바랍니다.